이게 해마.
어, 해마, 해마.
아까, 아까 우리 봤던 거 있잖아요.
어, 애기. 껍질 같은 거 있어. 껍질 같은 거 있어, 이상한 거.
잘하네. 이렇게 눌러.
나도 나도.
이렇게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와서 도심 안에서 같이 이런 해양 생물들을 보면서 같이 이렇게 즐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참 뜻깊은 것 같습니다.
힌트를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. 잘 들어주세요. 그래서 손을 들어주셨는데요. 아, 옆에
재밌는 볼거리도 많고요. 애들이 신기해하고 또 무서워하기도 하지만 되게 재밌어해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어요.
흰색 끼다란 물고기요. 무리 지어 다니는 게 멋졌어요.